이번 강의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서 view탭 검색 결과, view탭에서는 블로그 카페가 나오죠. 여기에 나오는 글의 제목, 그리고 블로그면 블로그 이름, 카페면 카페 이름, 그리고 눌렀을 때 어디로 넘어가는지 이제 URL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가져와 볼 거예요. 네이버에서 크롤링 하는 거는 이전 강의에서 간단하게 했었는데요. 그때는 딱 post title 이런 것만 가져왔습니다. 빈칸 빼면 10줄이고요. 바로 이 코드인데요. 크롤링을 만약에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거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조금이라도 해보셨는데 전에 강의는 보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렵지 않으니까 아마 이것만으로도 금방 따라오실 겁니다. 자, 일단 기본 코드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beautifulsoup이랑 request 설치를 해서 import 해오고요. 여기 base URL, 이 base URL과 키워드, 검색할 키워드를 입력 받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개를 합쳐서 search URL을 만드는 거예요. 이 뒤에 검색할 키워드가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request get으로 정보를 가져와서 beautifulsoup을 이용해서 request로 가져온 거에 HTML을 분석을 합니다. 그 다음에 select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 클래스를 가진 것을 전부 가져올 거예요. 이 클래스가 뭐나 하면은 바로 여기 네이버에서 봤을 때 여기 post 제목 있죠? 그게 바로 이 클래스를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전부 가져오는 겁니다. 여기 이 클래스를 가져온 다음에 반복문으로 돌려가지고 각각 요소의 텍스트만 이제 프린트를 하는 거예요. 텍스트랑 지금 rank까지 프린트하게 되어 있죠. 자, 일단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파이썬 검색을 합니다. 자, 쭉 나오죠. 검색 결과에 나온 post 제목들, 뭐 블로그나 카페에 있는 제목들만 가져온 건데, 오늘 우리가 가져올 거는 제목만이 아니죠. 이제 뭐 블로그 이름, 제목, 이렇게 뭐 이미지 URL을 가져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눌렀을 때 넘어가는 링크, 이런 것까지 전부 가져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코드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지금 코드에는 이것만 가져오죠. 이거 이렇게 지금 여기 이 클래스를 가진 a 태그만 가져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거 전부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지 블로그 명도 가져오고 post 제목도 가져오고 URL도 가져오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어딘가를 찾아보면은 이런 태그, 이런 클래스를 가진 div 태그입니다. 그렇다면 요 태그가 맞는지 확인을 하려면 한번 찾아봐야죠. 복사해서 자, 30개가 나와요. 아래로 하나씩, 두 번째 태그, 두 번째 클래스, 세 번째. 이 정도면은 이게 맞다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사돼 있고 다시 편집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select로 가져온 여기를 바꿀게요. 여기에다가 이것도 클래스니까 점을 찍고 이렇게 넣어주고 빈칸이 있으면 안 되죠. 빈칸도 점으로 바꿔줍니다. 바꿔주고 나머지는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이게는 이 아이템의 텍스트를 가져오는 걸로 이번에 똑같이 파이썬. 자, 아까보다 뭔가 훨씬 많이 나오죠. 번호 그대로 나오고 뭐 문서 저장하기, 킵에 저장하기 이런 것부터 해서 날짜 뭐가 많이 나옵니다. 보면은 왜냐면 이거는 그냥 정말 텍스트를 가져오도록 한 거기 때문에 아까 그 클래스가 담고 있는 텍스트를 가져온 거예요, 다. 그러니까 요 태그, 요 클래스를 갖고 있는 div 태그 안에 있는 이 텍스트들, 이제 뭐 글, 이제 이런 거, 제목, 내용까지 다 가져왔기 때문에 그렇게 출력이 되는데, 저렇게 되는 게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좀 더 보기 좋고 우리가 딱 필요한 것만 가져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딱 필요한 거를 더 가져올 수 있도록 일단 블로그 제목은 기본이죠. 여기 첫 번째 재미있는 블로그를 갖고 있는 태그를 찾아보니까 이것도 A 태그예요. A 태그고 클래스는 요런 거를 사용합니다. 이것도 복사를 하고 방금 복사해온 클래스를 찾아볼게요. 저 클래스가 각각 이 아이템 안에 들어가는 거죠. 이름은 blog title 이렇게 하고 아이템, 자, select 1을 사용할 겁니다. 제목은 하나죠. 저 아이템 안에 저기 하나 있을 테니까 클래스니까 점 찍고 방금 복사해온 클래스 넣어주고 빈칸도 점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텍스트만 추출하면 되겠죠. print blog title 하고, 아, 이것도 이렇게 할게요. 하지 말고 각각 순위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파이썬. 자, 그런데 보시면은 10위까지는 잘 나왔는데 11위에서 뭔가 에러가 났어요. NoneType이라서 텍스트가 없다고 나오죠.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다시 네이버로 돌아왔고요. 혹시 모르니까 가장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검색을 다시 할게요. 다시 하고 자, 아까 10등까지는 잘 나왔어요. 1, 2, 3, 4, 5, 6, 7, 8, 9, 10. 자, 11번째가 바로 이거예요. 메가스터디 IT 아카데미. 광고가 붙어있죠. 보시면은 이거는 클래스명이나 안에 구조가 좀 다릅니다. 제가 이거를 저도 이거 만들다가 알았어요. 광고가 나온다는 사실 자체를 별로 생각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올라왔는데 만들다가 어떤 키워드는 자꾸 에러가 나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광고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광고 들어가는 키워드를 찾아서 설명을 해야겠다 했는데 마침 여기에도 광고가 있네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잘 생각해보면 우리는 광고를 원하는 게 아니죠. 애초에 정상적인 포스팅으로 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순위를 뽑아내는 거지 광고를 찾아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광고를 거르면 됩니다. 광고를 걸러내려면 광고만이 갖고 있는 태그를 찾아야 돼요. 뭔가. 광고는 이 광고라고 나오니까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에 자, 클래스 link ad라고 되어 있죠. 이걸 복사해서 몇 개나 있는지 보면은 여기엔 한 개밖에 없어요. 이 페이지에 지금 광고가 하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클래스를 갖고 있는 거를 우리는 없애겠다. 이제 쓰지 않겠다. 요렇게 태그, 이렇게 코드를 짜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뭐 간단해요. 여기 뭐 요런 클래스를 만들고 여기서 아이템을 찾아주는 거야. select one. 방금 클래스였으니까 link add, ad, ad, ad 이런 걸 찾아주는 거죠. 이런 걸 찾은 다음에 if ad 면은 continue. 자, continue를 쓰면은 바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다음 코드를, 그 아래에 있는 코드를 실행을 하는 게 아니라 반복문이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고를 만나면은 여기 다른 것들을 찾지 않죠. 이제 저 광고 요게 존재한다면은 그냥 바로 넘어가는, 그렇게 되는 거니까 한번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여기에 이번에는 이렇게 할게요. 광고입니다를 하고 실행을 시켜 볼게요. 근데 이게 검색할 때마다 광고가 같은 키워드라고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네, 광고가 넘어갔네요. 광고입니다. 아까랑 똑같이 나와가지고 광고입니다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광고 때문에 에러가 날 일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우린 이제 블로그 이름을 찾았으니까 그 다음 중요한 요 타이틀, 이거는 우리가 원래 쓰던 거죠. 요 태그, 요걸 복사해서 여기에서 뭐 이번에는 post title로 해볼까요? post Item select 1. 자, 아까 그 태그 넣어주시고 이렇게 당연히 점은 빈칸 점으로 바꾸고 여기도 바로 텍스트를 가져오는 걸로 할게요. 바로 텍스트. 또 여기 post title인데, 자, 이렇게 되면은 매번 순위가 나오니까 이걸 조금 바꿔볼게요. 요거를 해서 시작할 때 이렇게 좀 순위가 나오게 하고, 이제 그냥 요거는 없앨게요. 그 다음에 좀 알아보기 쉽게 빈줄 하나 넣어주고, 요렇게 하면은 자, 아까보다 보기가 좀 더 쉬워졌죠. 순위별로 순위가 맨 처음에 나오고, 제목, 포스트, 블로그 제목 나오고 포스트 제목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까보단 보기가 쉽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클릭했을 때 넘어가는 URL을 가져와 볼게요. 자, 이거는 보시면은 자, 포스트, 이거는 어딜 눌러도, 여기 블로그 제목 눌러도 포스트 제목 눌러도 이렇게 뭐 넘어가는 URL이 있어요. 지금 여기에 포스트 제목을 눌렀을 때 아까 똑같은 클래스를 가진 거에서 여기 주소가 있죠. 그러면은 이걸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거랑 똑같은데 이렇게 찾아온 거에서 아까 href 이 부분을 가져오면 되는 거죠. 그럼 이걸 조금 바꿔볼게요. 이거를 텍스트를 빼고 프린트를 하는 거에서 바로 그냥 텍스트를 가져와서 넣도록 하고, 또 하나 더 이거를 복사를 하고, 이번에는 이 post title에서 아까 href를 가져오는 거니까 get href. 네, 큰 따옴표를 썼으니까 작은 따옴표로 해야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실행을 시켜보면은, 자, 이번에는 이제 URL까지 가져왔습니다. 각각 클릭하면 어디로 넘어가는지 다 다르죠. 하나 클릭해 볼까요? 첫 번째 재밌는 블로그 파이썬 강좌 효율적인 프로그램 응용 과정, 요거를 클릭해 보면, 자, 맞죠? 재밌는 블로그 파이썬 강좌 효율적인 프로그램 응용 과정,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면, 자, 지금 제가 이 href 속성을 가져올 때 get으로 가져왔어요. 이게 두 가지가 있죠. get으로 가져오는 거랑 그냥 요렇게 가져오는 거랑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사용하는데 좀 차이가 있다면, 존재한다면, 이 post title이 존재하고 href가 존재한다면 둘 다 문제없이 똑같은 걸 출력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없으면 이 아래 방식은 에러가 나고 이 위에 방식은 None을 출력합니다. 그 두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에러가 나서 에러 처리를 해야 되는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야 되면은 요렇게 아래 방식을 쓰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dictionary 가져올 때 key error 나는 거 방지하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사실 지금 빈 칸 빼면은 몇 줄 안 되는데 필요 없는 거를 제거하는 방법도 알게 되었고, 그리고 태그 안에 있는 요소들을 불러와서 우리가 원하는 것만 출력하고 가져오는 것도 다 알게 됐습니다. 사실 이제 크롤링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우리가 사이트 구조만 잘 파악을 하고 어떤 식으로 뭐 반복을 해가지고 가져올지 이거가 주지, 대부분의 사이트는 그렇게 크롤링 자체가 원래 어렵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뭐 블로그 제목, 포스트, 뭐 이제 타이틀, 뭐 URL 이 정도만 했는데 응용하시면 충분히 다른 거 본문이나 그 페이지 안에 있는 건 전부 가져오실 수가 있어요. 어떤 클래스, 어떤 아이디를 갖고 있느냐, 아니면 어떤 다른 태그를 이용하더라도 어렵지가 않을 테니까 한번 직접 응용해 보시면은 훨씬 더 아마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